30대 남성 불법 체류자가 뭐 수십 년 뭐 있었다 합니다. 불법 체류로. 그러니 우리나라 지금 외국에서 들어오는 사람들 불법 체류자가 엄청납니다. 파악도 안 돼요. 대구에서 자전거를 타고 경남 창녕까지 그것도 7시간 정도 걸렸답니다. 오는 데만. 타고 와서 절도를 하고 또 70대 할머니를 흉기를 위협해가지고 또 돈을 빼기로 하고 돈을 뭐 300만 원을 뭐 할머니가 빼주는 모양입니다. 흉기를 뭐 한다 하고 하니까 뭐 그래 했겠죠. 은행 인출을 시키겠죠. 그래 갈 때는 뭐 이제 돈이 300만 원 생겼으니까 뭐 자기 아는 친구를 불렀겠지요. 그러니 우리나라 사람도 이렇게 하면 문제인데 타국에서 와가지고 이런 행동을 하니까 우리가 한 번은 지금 전수조사를 해야 됩니다. 농촌 같은 데는 불법 체류자가 많습니다. 농촌이나 어촌은. 왜? 불법 체류를 해도 사람이 없으니까 그 이 사람 불법 체류자다고 신고도 못 하는 거예요. 안 하는 거예요. 그러니 불법 체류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? 파악이 안 되는 거예요. 또 그 사람들 제한 지면은 뭐 아무런 문제가 또 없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좀 잘 정리를 해서 들어오는 사람도 불법 체류가 말소가 되기 전에 나갈 수 있게끔 해야 되고, 또 들어서 불법 체류 들어서 문제가 생기지 않게 우리가 전수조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전수조사를 안 한다는 겁니다. 이런 거는 서버요. 전수조사기가 각 지역에 면사무소나 구청이나 동사무소나 내라보내면 다 파악이 되는데 파악을 안 한다는 거예요. 정부도 그렇고 경찰도 그렇고. 그래놓고 나중에 이제 사건 나면은 책임도 못 질 사람들이라. 지금이라도 불법 체류자들이 수만 명이 있습니다. 정부와 경찰, 검찰 심중히 생각해야 됩니다. 더더나 이런 문제가 생기면은 발생되면은 어떻게 책임질 거냐고.
우리나라 사람들은 뭐 터지고 나면 그 뒤에 뭘 하려 하는 거예요. 미리미리 대안을 하고 제시하고 미리미리 행동을 취해야 되는데 사건이 나고 뭐 이제 문제가 되면은 그때 뭐 만들고 국회의원들도 마찬가지고 그때 뭐 만들고 그래 하는 거예요. 국민들만 피해를 보는 거예요. 한심한 나라입니다.